폭풍우 치는 어느 날 밤 한 남자가 물탱크로 내려가는데 무언가가 그를 집어삼켜버렸죠.
Oh, wow. What is it?
She's an Eastern water dragon.
오클랜드에서 남편 벤과 함께 동물병원을 운영하는 줄스.
Ew.
Oh, that's gross.
It's not a lizard.
돌아가신 벤의 엄마가 오리건 해안에 부동산을 남겼다는 말을 전해듣습니다.
Little place called Hobbit's Bay. Ever heard of it?
돈이 궁했던 벤의 가족은 그 즉시 호비스베이로 출발하고 인적이 끊긴 지 오래되어 보이는 해안가에 버려진 집에 도착합니다.
There's something through here.
출입문까지 봉인된 폐가옥은 귀신이라도 나올 듯 으스스했는데
Can we go upstairs?
Sure.
집안을 둘러보던 벤은 어머니의 사진과 버려진 지하 물탱크를 발견했죠.
Hey, come here. Come here.
조심스럽게 물탱크 아래로 내려간 벤은 수십 년 동안 방치된 랜턴 하나를 찾아냅니다.
Was this her?
Yeah, she was. And that little girl would have been your Aunt Rosie.
그때 무언가가 침입했던 흔적들이 보였고 아내인 줄스는 과거 실종 사건을 벤에게 전해주었죠.
The reports of your father and sister. According to these, they did drown here.
그날 밤 물탱크 안에서 괴성이 들려오고 딸 레이아의 방으로 무언가가 접근하는데
Something's trying to get in.
Ben, get up.
잠에서 깬 벤은 의문의 소리를 따라 이동합니다.
Shit. Don't do that.
Doesn't this place make you feel uneasy?
Well, first night in a new place is always a bit weird.
다음날 아침 물탱크로 내려가 수도 배관을 수리하려던 벤은 손에 상처를 입어 피를 흘렸고 진흙 속에 죽어있던 괴 생명체를 발견합니다.
Look what else I found. Holy shit.
그때 물탱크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려왔고 틸버리 변호사가 소개한 부동산 중개인 메리얼이 집을 방문하는데
So sorry, but the front door was open. I'm Muriel Kane. Mister Tilbury asked me to come and see you about. There may be a little room to go up for a quick sale.
Oh, this is a lot.
꽤 좋은 조건을 제시해 주었던 메리얼은 자신의 차로 이동했죠. 괴성에 놀라 잠이 깬 줄스. 유리창에 비친 무언가를 보고 기겁합니다.
Okay, just calm down. Okay? I don't want to scare Rhea. There's nothing out there, okay?
아내를 안심시킨 벤은 다음날 부지를 팔고 이곳을 떠나자고 말했죠. 그때 수도꼭지에서 나오는 검은 물. 어쩔 수 없이 벤은 물탱크의 수도관을 체크하는데 배관 속에 박혀있던 의문의 물체를 건져냅니다. 그 물체는 바로 어릴 적 실종된 누나 로지의 목걸이였죠. 그 즉시 경찰에 신고하기 위해 주유소로 달리던 벤은 숲속에 버려진 중개인의 차량을 발견하고 무언가에 의해 살해된 부동산 중개인 메리얼의 시신까지 찾아냅니다. 한편 수상한 소리를 들은 줄스는 집안에서 물자국을 발견하고 잠겨진 방 안에서 벤의 어머니가 남긴 또 다른 일기장을 봅니다. 집안에 뭔가가 있다고 느낀 줄스는 곧바로 레이아를 향해 달려갔죠.
보안관에게 신고를 마치고 집으로 돌아온 벤은 줄스에게 중개인의 죽음을 알리는데,
What is it?
Muriel, the estate agent, she's dead.
줄스는 어머니의 일기장을 통해 벤의 아버지와 누나가 이 오두막에서 죽었다는 것을 알아냅니다.
There's something in this place.
Where are we going?
Oh, just for a drive, sweetie.
그러자 줄스는 레이아와 함께 도망칠 준비를 하고 벤은 보안관을 마중 나갔죠. 그런데 출동한 보안관은 도로 중간에 나무가 쓰러져 있자 차를 멈춥니다. 보안관은 거대한 양서류 괴물에게 공격을 당했고, 이를 목격한 벤은 집을 향해 전속력으로 달렸죠.
I heard a gun. What happened?
You and Rhea stay upstairs. Lock the door. Whatever happens, don't open it.
벤은 괴물을 없애기 위해 폭탄을 제조하고 탱크 안으로 들어갑니다. 탱크 안에는 보안관의 시체가 있었지만 조용히 지나쳐야 했죠. 그때 괴물이 모습을 드러내자 벤은 폭탄을 설치할 구멍으로 도망칩니다. 하지만 폭탄이 일찍 터져버렸고 벤은 괴물들에게 공격을 당하고 말았죠. 그 사이 집에도 괴물들이 나타나 레이아를 잡아갑니다. 벤은 부상당한 몸을 이끌고 밖으로 나왔지만 딸을 구할 수 없었고,
I took her into the tank. The fuse. It went off too soon.
줄스는 딸 레이아를 구하기 위해 탱크 안으로 들어갈 수밖에 없었죠.
Rhea, can you hear me? Call to mommy.
레이아가 살아있다는 것을 안 줄스는 괴물들과 맞서 싸울 준비를 합니다. 괴물들을 해치운 줄스는 드디어 레이아를 발견했죠.
Rhea.
Mommy!
Come on, sweetie, we gotta get out of here.
하지만 괴물들이 몰려들자 토치를 이용해 불태워버립니다.
Come on, let's go.
탱크 밖으로 탈출한 줄스는 레이아를 차 안에 남겨둔 채 벤을 찾으러 갔죠.
One.
줄스와 벤 가족은 무사히 그곳을 탈출하는 데 성공했고 몇십 년 뒤 탱크가 있던 곳이 개발되는 모습을 마지막으로 영화는 끝이 납니다.